자, 안녕하세요. 누누집사입니다. 드디어 컵헤드 마지막 공략, 최종 보스인 악마 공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템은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 편한 거 하나, 그리고 확산포 추천드립니다. 능력은 이제 연막탄 아니면 커피인데 연막탄이 더 좋긴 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에서 얘를 누르면은 배드 엔딩이 나오고 아니오를 누르면 보스전이 시작됩니다. 자, 먼저 1페이지가 제일 어려워요, 얘는. 자, 이렇게 사슴 모양하고 하면은 점프해서 대시해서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악마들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이동하거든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오른쪽에서 오고 왼쪽에서 이동하면 왼쪽에서 옵니다. 그리고 요 목 길어지는 공격은 가운데 있다가 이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오는 걸 보고 끄트머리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막탄을 들어야지 아까 그 염소 공격을 피하기가 더 쉬워요. 그리고 요 패턴은 한 세 가지가 있는데 그냥 보는 대로 다 피해 주시면 됩니다. parry할 수 있는 건 parry해 주시고, 자, 요렇게 벌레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공격은 한 3번에서 5번 정도 랜덤으로 이제 공격을 하니까 이거 주의해 주시면 되면서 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뭐 그냥 패턴 설명 여기까지, 1페이지는 여기까지. 2페이지 될 때 저 해골 맞으면 피 다니까 왼쪽으로 살짝 피해 주세요. 하면 2페이지는 패턴이 딱 두 개예요. 이렇게 눈알 하나 되면은 이렇게 도끼 소환하는 패턴, 도끼가 이제 어떤 거를 이제 중심으로 뺑글뺑글 돌아가요. 그리고 요거 폭탄 소환하는 패턴 그냥 parry해 주시면 됩니다. 확산폴 쓰면 데미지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확산폴 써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3페이지 되면은 조금 어려워집니다. 여기 소환수들 소환하는데 이렇게 필살기로 한 마리 정도는 처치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한 번씩 뭐 이렇게 연막탄이나 움직이면서 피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4페이지는 더 쉬워요. 그냥 여기 위에 떨어지는 칩 같은 것만 피해 주시면 됩니다. 저 눈물하고 하면은 끝. 킹다이스보다 훨씬 쉬워요. 하면은 이렇게 컵헤드 공략이 드디어 끝이 났네요. 이제 DLC 나올 때까지는 컵헤드 관련 영상은 올릴 일이 없을 것 같네요. DLC 나오면 DLC 공략 영상도 아마 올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뭐 이번 연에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정확하게는. 자, 여튼 이렇게 컵헤드 공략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